풀타임 or part-time, part-time. 9. 파티 준비해 줄 수 있니? 응, 기꺼이. 10. 어떤 폴더? 녹색. 11. 얼마니? 한 달에 $50. 12. 갱신했니? 서명했어. 13. 누가 가르쳐 줄 수 있니? 종민이가 보여줄 수 있어. 14. 파스타 or 치킨. 비행기 전에 식사했어요. 15. 왜 결정했니? 역사교사가 되기로. 사실 수학을 가르치고 있어. 16. 레스토랑 메뉴 변경할 필요 없니? 응, 오늘 할 거야. 17. 무엇을 가져와야 하나요? 펜과 노트. 18. 제가 관리자 승인이 필요하지 않나요? 이 주문을 하는데. 아니요, $25 이하여서요. 19. 성열이가 소식을 듣지 못했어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20. 열차 티켓이 매진되었어요. 그런 경우에는 버스를 타자. 21. 어디에 있니? 옮겼어, 복도로. 22. 언제 페인트 칠할 거니? 색상 결정할 수 없어. 23. 왜 회사가 채용 계획을 가지고 있니? 왜냐하면 동수가 은퇴해. 24. 누가 이 상자를 마음에 들어했니? 이곳에 유지보수 직원들이 왔었다. 25. Cooling 시스템 어떻게 체크되었니? 미선이가 검사 보고서를 가지고 있어. 26. 연수를 확인합시다. 오전이 저에겐 제일 좋아요. 27. 어떻게 기록하니 초과 근무 시간을? 관리자는 해줘. 28. 어디에서 신선한 꽃을 살 수 있니? 가봐 꽃가게 종로 3가에 있는. 29. 왜 끝내지 못했니 예산 보고서를? 여전히 5시에 퇴근할 수 있는 한. 30. 인사과가 2층에 있지요. 건물 디렉토리가 뒤에 있어요. 31. 고객을 점심 식사로 모실 겁니다. 정오에 시간대요. 풀타임 or part-time, part-time. 9. 파티 준비해 줄 수 있니? 응, 기꺼이. 10. 어떤 폴더? 녹색. 11. 얼마니? 한 달에 $50. 12. 갱신했니? 서명했어. 13. 누가 가르쳐 줄 수 있니? 종민이가 보여줄 수 있어. 14. 파스타 or 치킨. 비행기 전에 식사했어요. 15. 왜 결정했니 역사교사가 되기로. 사실 수학을 가르치고 있어. 16. 레스토랑 메뉴 변경할 필요 없니?
응, 오늘 할 거야. 17. 무엇을 가져와야 하나요? 펜과 노트. 18. 제가 관리자 승인이 필요하지 않나요? 이 주문을 하는데. 아니요, 25달러 이하여서요. 19. 성열이가 소식을 듣지 못했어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20. 열차 티켓이 매진되었어요. 그런 경우에는 버스를 타자. 21. 어디에 있니? 옮겼어, 복도로. 22. 언제 페인트 칠할 거니? 색상 결정할 수 없어. 23. 왜 회사가 채용 계획을 가지고 있니? 왜냐하면 동수가 은퇴해. 24. 누가 이 상자를 마음에 들어했니? 이곳에 유지보수 직원들이 왔었다. 25. 쿨링 시스템 어떻게 체크되었니? 미선이가 검사 보고서를 가지고 있어. 26. 연수를 확인합시다. 오전이 저에겐 제일 좋아요. 27. 어떻게 기록하니 초과 근무 시간을 관리자는 해줘. 28. 어디에서 신선한 꽃을 살 수 있니? 가봐 꽃가게의 종로 3가에 있는. 29. 왜 끝내지 못했니 예산 보고서를? 여전히 5시에 퇴근할 수 있는 한. 30. 인사과가 2층에 있지요. 건물 디렉토리가 뒤에 있어요. 31. 고객을 점심 식사로 모실 겁니다. 정오에 시간대요. 풀타임 or 파트타임, 파트타임. 9. 파티 준비해 줄 수 있니? 응, 기꺼이. 10. 어떤 폴더, 녹색. 11. 얼마니? 한 달에 50달러. 12. 갱신했니? 서명했어. 13. 누가 가르쳐 줄 수 있니? 종민이가 보여줄 수 있어. 14. 파스타 or 치킨. 비행기 전에 식사했어요. 15. 왜 결정했니 역사교사가 되기로? 사실 수학을 가르치고 있어. 16. 레스토랑 메뉴 변경할 필요 없니? 응, 오늘 할 거야. 17. 무엇을 가져와야 하나요? 펜과 노트. 18. 제가 관리자 승인이 필요하지 않나요? 이 주문을 하는데. 아니요, 25달러 이하여서요. 19. 성열이가 소식을 듣지 못했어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20. 열차 티켓이 매진되었어요. 그런 경우에는 버스를 타자. 21. 어디에 있니? 옮겼어, 복도로. 22. 언제 페인트 칠할 거니? 색상 결정할 수 없어. 23. 왜 회사가 채용 계획을 가지고 있니? 왜냐하면 동수가 은퇴해. 24. 누가 이 상자를 마음에 들어했니? 이곳에 유지보수 직원들이 왔었다. 25. 쿨링 시스템 어떻게 체크되었니? 미선이가 검사 보고서를 가지고 있어.
26. 연수를 확인합시다. 오전이 저에겐 제일 좋아요. 27. 어떻게 기록하니 초과 근무 시간을 관리자는 해줘. 28. 어디에서 신선한 꽃을 살 수 있니? 가봐 꽃가게의 종로 3가에 있는. 29. 왜 끝내지 못했니 예산 보고서를? 여전히 5시에 퇴근할 수 있는 한. 30. 인사과가 2층에 있지요. 건물 디렉토리가 뒤에 있어요. 31. 고객을 점심 식사로 모실 겁니다. 정오의 시간대요. 풀타임 or 파트타임, 팝타임. 9. 파티 준비해 줄 수 있니? 응, 기꺼이. 10. 어떤 폴더, 녹색. 11. 얼마니? 한 달에 $50. 12. 갱신했니? 서명했어. 13. 누가 가르쳐 줄 수 있니? 종민이가 보여줄 수 있어. 14. 파스타 or 치킨. 비행기 전에 식사했어요. 15. 왜 결정했니 역사교사가 되기로? 사실 수학을 가르치고 있어. 16. 레스토랑 메뉴 변경할 필요 없니? 응, 오늘 할 거야. 17. 무엇을 가져와야 하나요? 펜과 노트. 18. 제가 관리자 승인이 필요하지 않나요? 이 주문을 하는데. 아니요, $25 이하여서요. 19. 성열이가 소식을 듣지 못했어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20. 열차 티켓이 매진되었어요. 그런 경우에는 버스를 타자. 21. 어디에 있니? 옮겼어 복도로. 22. 언제 페인트 칠할 거니? 색상 결정할 수 없어. 23. 왜 회사가 채용 계획을 가지고 있니? 왜냐하면 동수가 은퇴해. 24. 누가 이 상자를 마음에 들어했니? 이곳에 유지보수 직원들이 왔었다. 25. 쿨링 시스템 어떻게 체크되었니? 미선이가 검사 보고서를 가지고 있어. 26. 연수를 확인합시다. 오전이 저에겐 제일 좋아요. 27. 어떻게 기록하니 초과 근무 시간을 관리자는 해줘. 28. 어디에서 신선한 꽃을 살 수 있니? 가봐 꽃가게의 종로 3가에 있는. 29. 왜 끝내지 못했니 예산 보고서를? 여전히 5시에 퇴근할 수 있는 한. 30. 인사과가 2층에 있지요. 건물 디렉토리가 뒤에 있어요. 31. 고객을 점심 식사로 모실 겁니다. 정오의 시간대요.